오셰프와 함께하는 요리 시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맛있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제 친구를 소개할게요. 토리야! 토리야!
네, 토리 여기 있어요, 셰프님.
토리야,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안녕. 나는 토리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토리야, 오늘 뭐 만들지 알 것 같아?
토리는 잘 모르겠는데요.
맞춰봐!
셰프님, 제 코로 한번 냄새를 맡아볼게요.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달달한 냄새도 나고. 셰프님, 오늘 뭐 만들어요?
그럼 오늘 만들 음식은 바로바로 초코 반달식빵!
우와, 초코 반달식빵 너무 맛있겠다. 빨리 만들어봐요, 셰프님.
그럼 여러분들 지금 만들어 가볼까요?
네, Let's go!
토리야, 오셰프님이 미리 재료를 준비해왔어요.
우와, 맛있는 게 정말 많아요. 식빵, 토리 식빵 좋아하는데.
토리야 잠깐! 손 씻고 왔어?
아니요. 토리 놀이터 갔다 와서 손 안 씻었어요. 셰프님, 토리 손 씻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여러분, 손은 항상 씻어야 돼요. 대부분 사람들 다 손 씻고 오는 것 같은데요. 박주환 학생 손 씻었나요? 깜짝 놀란 것 같은데 빨리 갔다 오세요.
셰프님, 토리 손 다 씻고 왔어요. 준비 다 됐다고요.
여러분, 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시작해볼게요. 식빵을 위에 올려주고 초콜릿 껍질을 벗겨줄게요.
올려주고 껍질을 벗겨줄게요. 셰프님, 그런데 초콜릿은 몇 개 넣어야 돼요?
초콜릿은 많이 넣으면 모양이 이쁘지 않기 때문에 한 개만 넣는 게 좋아요.
친구들, 초콜릿은 한 개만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식빵 가운데 손가락 한 개를 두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초콜릿을 넣어줘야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그렇구나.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컵으로 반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컵으로 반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꾹, 오른쪽으로 꾹꾹, 왼쪽으로 꾹꾹, 가운데로 꾹꾹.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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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우와, 짜잔!
우와, 우와, 초코반달식빵 완성! 우와, 여러분 잘 보이나요?
엄청 맛있게 생겼죠?
네, 우와, 송편 같기도 하고 만두 같기도 하고 셰프님 너무 예뻐요.
오, 여러분들도 잘 만들고 계시나요?
보니까 친구들이 너무 잘 따라오고 있는데요.
그쵸? 그리고 가족들도 같이 먹기 위해서 좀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그러면 다른 버전으로 반달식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셰프님이 다른 재료도 준비해놨어요.
우와, 너무 많아요.
토리는 뭐가 먹고 싶어요?
토리는 저기 치즈가 먹고 싶어요, 셰프님.
치즈가 먹고 싶구나.
네.
그러면은 치즈 반달식빵을 만들어 볼게요. 식빵을 위에 얹어주고
식빵을 위에 올려주고
치즈를 넣어줄게요.
치즈, 우와, 너무 맛있겠다.
넣을 때 치즈 가운데, 식빵 가운데 이렇게 손을 얹고 치즈를 그 위에 이렇게 얹어줘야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모양이 이쁘게 나와야 하니까 친구들 잘 올려주세요.
네, 그 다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접어주고
컵으로 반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반달 모양을 만들어줄게요.
꾹, 오른쪽으로 꾹꾹, 왼쪽으로 꾹꾹, 가운데로 꾹꾹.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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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네, 그러면 모양이 짜잔! 완성!
완성!
자, 반달식빵을 다 만들었습니다.
우와!
와! 와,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정말 맛있어 보여요.
그리고 치즈하고 초코는 따뜻하게 먹어야 맛있어요.
맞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10초간 한번 돌려볼게요.
10초간 돌려주세요. 친구들, 전자레인지 사용은 혼자 하기 위험하니까요. 부모님과 함께 해주세요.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띡띡 시간을 누르고
띡띡 8, 7, 6, 5, 4, 3, 2, 1.
7, 6, 5, 4, 3, 2, 0.
땡!
땡!
오, 기대되네요.
도리 빨리 먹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우와.
우와, 냄새가.
와, 정말 맛있겠네요. 여러분도 다 만드셨나요? 여러분들 한번 볼 수 있도록 카메라 앞에 만든 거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 앞에 친구들이 만든 걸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 친구 너무 이쁜데요?
셰프님 많이 놀랬구나. 제 생각엔 셰프님보다 더 잘 만든 것 같아요. 친구들 대단한데? 우와, 맛있어 보인다.
와, 이 정도면 요리사 해도 되겠어요.
요리왕 친구들이 여기 너무 많구나. <laughs>
오늘 토리랑 오셰프와 함께한 요리 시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나요? 토리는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친구들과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친구들 안녕!